사월 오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고난주일이에요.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드릴 준비해 주세요. 먼저 광고하겠습니다. 첫 번째 광고예요. 오늘은 고난주일입니다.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광고입니다. 전도사님의 일상이 궁금한 친구들은 영상예배 유튜브 댓글에 적어주세요. 전도사님이 일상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함께 찬양하고 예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찬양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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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 비밀 어떻게 어떻게 알게 되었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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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비유의 말씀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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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놀라운 일, 놀라운 비밀, 또 놀라운 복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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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어떻게 어떻게 알게 되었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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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놀라운 복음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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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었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놀라운 일, 놀라운 비밀, 또 놀라운 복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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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어떻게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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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놀라운 복음 전해 전해 전해줘야지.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놀라운 일 놀라운 비밀 또 놀라운 복음.
함께 사도신경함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니라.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 아멘. 이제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쾅, 쾅, 쾅. 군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예수님의 옷을 찢고 제비 뽑아 나누어 가졌어요. 예수님은 어머니 마리아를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부탁하셨어요. 지치신 예수님은 내가 목마르다 하셨어요. 사람들은 신포도주를 해면에 적셔 예수님께 주었어요.
다 이루었다. 이 말을 남기고 예수님은 숨을 거두셨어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지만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사람들은 죄 때문에 하나님께 직접 나갈 수 없었어요. 그래서 일 년에 딱 한 번 대제사장만이 성전 안쪽 휘장으로 가려진 지성소에 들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시던 그 순간 대제사장만이 지나갈 수 있던 휘장이 찢어졌어요. 이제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이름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과 다시 친해질 수 있게 되었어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스스로 죄를 회개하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죽으시며 엄청나게 큰 한 가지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를 드리던 성전에 지성소라는 곳을 막고 있던 휘장이 있었는데 그 휘장이 촥 하고 찢어져 버린 것입니다. 이 사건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함한 지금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직접적으로 하나님 잘못했어요 라고 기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잘못한 것을 말하라고 하면 당황스럽기도 하고 너무나 무섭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잘못한 것을 말하는 게 절대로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믿기에 잘못한 것들을 회개하고 잘못을 지은 그 사람에게 나아가서 미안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다른 사람들에게 잘못한 것을 회개하고 또 말할 수 있게 해주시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친구들이 죄를 짓고 지옥에 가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싫어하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라는 전염병 때문에 오히려 더 많은 죄를 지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을 우리가 죄를 지었다고 말할 수도 있고, 또 중국이라는 나라에서 코로나가 시작됐다고 해가지고 그 나라를 우리가 욕하며 비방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우리를 위해 우리가 죄가 없기를 원하시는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당하는 고난을 기억하며 죄를 회개하며 지내는 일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이 마지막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눈을 감고 손을 모아볼까요? 기도 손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함께 들은 말씀처럼 우리 친구들이 항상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을 기억하며 그 고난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마음속으로 새기는 사랑해요 저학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힘든 상황 가운데 다른 사람들과 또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친구들이 되기보다는 항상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며 예수님이 모든 사람들을 위해 십자가에서 고난 당하셨다는 사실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며 전하며 나아가는 증거자의 삶을 우리 친구들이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힘든 상황 가운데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지켜주실 것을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항상 함께해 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